룰루랄라 오늘 존나 좋아요. 딴 따라라. 어휴, 저작권. 눈! 아이씨, 내가 눈뽕 나왔어. 어? 케첩 안 뜨는 거 새거다. 저 주워 먹으면 배탈 나요. 아이, 끼바. 아이. <laughs> 오늘 용 나올 거예요. 너무나도 귀여운 게 나와고 용 존나 많이 나와요. 아까 전에 하던 말 이어서 하자. 아이, 띠발 하루살이. 아. 어, 저작권. 아, 이거 이렇게 혼내면 안 되는데. 조만간 버튜를 찍을 건데, 근데 찍는 앱이랑 찍는 앱 그냥 씨, 날파리 새끼 뒤질라고 한정했어. 씨발 새끼. 그 앱이 달라갖고 어쩜 그럴 수 있어요. 양해해요. 너무나 귀여운 우리 땡땡이, 너무나 자랑스러운 땡땡이, 우리 집에 가는 땡땡이, 너무나 귀여운 땡땡이. 땡땡이 아니에요, 땡땡이에요. 땡땡이 아직 잘 있지? 어, 잘 있다. 까불지나. 우리 땡땡이. 어, 뭐야 저거. 저 새끼 뭐야. 어. 신고해주세요. 신고해주세요. 신고. 불법 주차. 신고, 신고. 신고해주세요. 저 신고해주세요. 신고. 우리 집 공개됐잖아.
오.
올라갑니다.
빠. 음. 음.